서울 등 수도권 지역은 올봄 첫 황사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대기 상층에 머물던 모래먼지가 차츰 가라앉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 서울의 모습을 보시면 먼지로 인해 건너편 건물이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권과 충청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가리키고 있는데요. 차츰 그 밖의 지역도 미세먼지 농도가 오르겠고요. 내일은 황사의 영향에서 벗어나겠습니다. 또 내일은 올 들어 가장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한낮에 서울의 기온 18도, 광주는 21도까지 올라서 4월 중순처럼 포근해지겠고요. 다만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집니다. 감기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3도, 대구 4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18도, 청주와 원주도 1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토요일 제주와 남해안을 시작으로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